아이고. 와, 여기 너무 멋있게 꾸며놨다.
나 이, 이 의자 사고 싶다.
오, 이거 예쁘다.
잡지에 나오는 것 같아. 이 의자 사고 싶어.
와, 멋있네.
예쁘네. 어휴, 야, 저런 게 멋있다.
어?
와, 그지?
와.
어, 원목으로다가.
와, 이거 여기 봐봐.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여백의 미를 강조해가지고.
어, 목화솜, 목화솜.
야, 폴, 폴딩 도어로 하셨네. 아이고.
어, 잠깐만. 이거 구해줘 홈즈 아니에요?
아, 이렇게 같이 나간 경우는 없어요.
어.
여기는 방으로 쓰셔도 되는데 이분은 이제 거실로 좀 넓게 썼죠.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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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에어컨, 에어컨 옵션입니다.
에어컨, 에어컨, 예, 기본 옵션입니다.
예.
기본 옵션이고. 이게 주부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이제 원목 마감인데 이분은 전체 원목으로 마감을 했고요.
예. 아, 이게 지금.
어, 너무 귀엽다.
예.
아, 또.
어머, 어머, 이거 밖에 예쁜 거 봐.
어머, 봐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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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기로 바로 내려간다.
야, 진짜 멋있다. 와.
아, 좋다.
자, 이렇게 여기 밖에 거실이 또 하나 있고 나중에 이제 왔을 때 모기장 많아지고 여기서 자는 경우도 좀 있고 그러죠.
아, 그럼요.
예.
어, 그런 거 진짜 동상.
여기는 한옥과 양옥에 딱 이렇게 적절하게 아주 그냥.
그렇죠.
콜라보, 콜라보.
자, 아, 그래서 이 매물은요.
자, 이 매물은
예, 예산보다 이십 배가 비쌉니다.
아, 자, 못 사네요.
예, 실패입니다.
예, 실패.
실패.
예.
예. 자, 이거 보라고 하는 집이에요.
그렇죠.
예. 어머, 어머, 어머. 와.
오,
와.
너무 좋아.
야, 기와뷰다, 기와뷰.
와, 저거 뭐냐?
와, 진짜 무슨 영화 세트장 같다. 아니, 어떻게 서울에 이런 데가 있지?
야, 너무 멋있다.
야, 죽인다.
진짜 좋다.
여기 관광할 만한 것 같아요.
그래, 와, 죽인다.
그래.
나중에 우리 성공해서 이런 데서 살자.
그러니까.
나중에요.
저거 도연이 집, 저거 나래 집, 저거
아유, 아우.
어,
송은이 집.
응.
나는 주상복합에 살 거야.
아, 뭐야. 같이 살자면서요.
그게 뭐예요? 같이 살자며요.
니, 니들끼리 같이 살아 놀러 올게. <laughs>
아유. 뭐 여기 있으면 시한수를 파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한번 시 하나 해줘.
아, 그래요.
너.
자작실 한번 가시죠. 그래요.
아, 씨. 날씨야. 아무리 더워져봐라. 내가 벗고 다니나. 벗고 다니지.
제목, 제목 벚꽃놀이.
벗고 놀이.
<laughs>
벗고 벗고. 이리 오너라. 벗고 놀자.
벗고 놀자.